OMT 프로그램을 통해 선교지를 체험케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며 이 영상을 통해 많은 교우들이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갖고 이를 실천하는 실천 선교의 선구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태국을 비롯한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 등 인도 차이나반도 대부분의 국가들은 전체 인구의 95% 이상이 불교를 신봉하는 세계에서도 가장 강력한 불교 국가들입니다. 복음을 모르는 채 죽어가는 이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지금 저희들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현재 인도 차이나 반도의 선교 현실을 살펴보면 소수 부족 사역을 비롯한 고아원 사역, 대학생 사역, 기숙사 사역, 음악 사역, 교수 사역, 교회 개척 사역 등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선교 현지 체험을 통해 습득하신 것처럼 앞으로의 선교 전략은 사람을 키우는 데 그 초점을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현지인 리더 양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선교 훈련 프로그램에 참가하신 많은 분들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확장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อันเนี้ยอธิษฐานหลายเดือนนะอาจารย์เนี่ย
ภาษาไม่ก็ไม่รู้ คนทั้ง ดังนั้น
Come to America. I will show you America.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또한 이렇게 교회와 연합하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เรียกคนที่ยันเนี่ยภาษานาก็ดูแล
Sí, sí, sí.
자, 이게 이제. 오케이, 들어가세요. 다 가지고 주세요. 자, 하나씩 가지고 주세요.
아비타라 제 코아 루안자 반 루안자 반 유티나이카 루안자 말로
이 가리면 어떻게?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이렇게 내리는 듯 합니다. 비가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보트를 타고 지금 선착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분이 박재천 선교사님 그리고 데이비 전도사입니다. 네, 카메라 렌즈를 잠시 밑으로 돌리겠습니다. 오, 여기 두 분의 선녀께서 계십니다. 두 분입니다. 네, 잠시 또 뒤로 돌리겠습니다. <laughs> 여기는 뭐 전부 다 누웠습니다.
라 사모님.
태국의 이 국경지대 이 오지에까지 와서 이렇게 사역하시는 걸 보니까 너무나 감명이 깊고 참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하신 그 사명을 가지고 사는 저희들에게 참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가 너무나 해야 할 일들이 많고 우리가 빚진 이러한 자로서 참 나 자신부터 우선 이 일에 마음가짐을 다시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다시 미국에 가면은 이 상황을 자세히 알려서 이 저희 성도들 그리고 이 샌안토니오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아니 텍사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참 이런 것을 하나님의 가장 그 지상명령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이 뜻을 함께 전달할 수 있는 이러한 저희들이 돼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하면서 이렇게 물질로 후원하는 이런 동역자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우디캅, 저는 미국 텍사스 달라스에서 온 동부장로교 선교팀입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선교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도 하고 후원도 했습니다만은 이번에 이렇게 선교팀이 방콕까지 오게 된 것은 여러 성도님들이 저희들을 선교지에 답사시키고 또 앞으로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들이 먼저 왔습니다. 와서 보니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선교팀 활동을 우리가 느꼈고 또 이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이게 십자가를 보고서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체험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이 동남아 사역에 수고하신 선교사님들을 돕고 더욱더 선교팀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또 열악한 환경 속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전도사님들 또한 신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